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통신사나 어느 업체를 통해서 구입을 하게 되면 이런저런 사은품은 많이 주겠지만 대부분 저렴한 여분의 충전기, 케이스가 전부. 차라리 제대로 된 금액을 지불하고 내가 직접 구매를 하는 편이 더 낫더라고요. 사은품에 크게 미련을 두지 않고 그냥 아이폰만 깔끔하게 구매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사 프로 십오 프로 차이, 쿠팡 자급제 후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은 아이폰 십사 프로와 십오 프로는 가격이 동일하기 때문에 십오 프로의 선택이 백 번 맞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저렴하게 구매를 하는 게 합리적인데요. 최저가 비교하실 수 있도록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